키워드로 이슈를 알아보는 클릭 키워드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키워드는 식사시간 2부제입니다. 정부가 음식점에도 이용 시간을 제한하는 조치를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24일 열린 브리핑 자리에서 음식점 이용 시간을 제한하는 식사시간 2부제의 추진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식사시간 2부제는 음식점 출입 시간을 1부와 2부로 나눠 해당 시간 동안 일정 인원 이상이 음식점에 입장하는 것을 제한하는 조치입니다. 여기에 밀접 접촉을 막기 위해 테이블 사이에 칸막이를 설치하고 1인용 탁자를 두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테이블 칸막이 설치 비용도 지원할 계획인 것으로 전해집니다. 여기에 음식점 위생 등급을 평가할 때 방역 지침을 추가하는 방식으로 생활 방역 체계를 강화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등교제한조치 연장입니다. 교육부가 학생 안전을 위해 등교 인원을 제한했던 조치를 올 1학기가 끝날 때까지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교육부의 등교 인원 제한 조치는 유치원생과 초중고등학생의 안전을 위해 등교 인원을 전체 학생의 3분의 2에서 3분의 1 이하까지 줄이는 것을 골자로 합니다. 당초 이 조치는 이달 30일까지 진행될 예정이었는데 코로나19 확산세가 계속되고 있는 것을 감안해 올 1학기가 끝날 때까지 유지하는 것으로 가닥이 잡혔습니다. 다만 지역별로 코로나19의 전파 상황이 상이한 것을 감안해 일부 지역에 한해선 해당 조치를 탄력적으로 적용할 계획입니다. 교육부는 학교와 학원처럼 많은 학생이 모이는 곳에선 마스크 착용과 위생수칙 준수가 생활화되어야 한다는 점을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어른아이 할 것 없이 개인 위생의 중요성이 부각되는 요즘입니다. 세 번째 키워드는 무증상 감염 전파입니다. 코로나19에 감염됐지만 별다른 증상이 없는 무증상자들이 증상이 나타나는 감염자보다 더 오랫동안 바이러스를 퍼뜨릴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중국 충칭의과대학 연구팀이 최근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코로나19에 감염됐지만 별다른 증상이 없는 무증상 감염자에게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최대 19일 동안 분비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증상이 나타나는 경증 환자가 평균 6일 동안 바이러스를 분비한 것과 비교하면 3배가량 더 높은 수치입니다. 일부 무증상 감염자 중엔 45일 동안 바이러스를 전파한 사례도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구팀은 이런 바이러스 전파가 코로나19 감염으로 반드시 이어지는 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무증상 감염이 경로를 알 수 없는 깜깜이 감염의 통로가 될 수 있는 만큼 방역 대책 수립에 적잖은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클릭 키워드였습니다.